안녕하세요. 이수미의 음악영어입니다. 본 채널은 인기가요 선곡해서 노래 한 곡에 영어 한 문장 바꿔보는 방송이고요. 이때 제가 개발한 특허받은 학습법 고스톱 2를 이용해서 영어 문장을 쉽고 재미있게 바꿔보는 방송입니다. 여러분들 제 방송이 조금 더 유익하시려면요, 제가 추천드리는 노래를 꼭 여러 번 찾아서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제 방송도 여러 번 들어보신다면 그 시너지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추천드리는 노래는요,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요즘 드라마OST로 핫한 노래인데요. 1996년에 베이시스가 발표했던 곡을 리메이크해서 레드벨벳의 조이가 불러서 그 음색과 딱 맞아 떨어지는 노래 같습니다. 그래서 더 인기를 끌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영어로 바꿔보실 문장은요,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이 문장입니다. 여러분들 먼저 한번 바꿔보시고 저와 연습해 볼게요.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네, 자 여러분 한번 바꿔보셨나요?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이번에는 저와 함께 바꿔보겠습니다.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여러분 어감이 어떤 느낌이죠? 명령문이죠. 그리고 명령문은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맨 앞에 패턴 없이 바로 go로 갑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있는 경우에는 고스톱이요. 자, 그러면 한번 자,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여러분 소개시켜줘 이 느낌은 어때요? 좋은 사람하고 연결시켜줘, 소개시켜줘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hook up을 쓸 수 있고요. 여러분 이 hook up 사이에 목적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고스톱이 좀 섞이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hook up 다음에 hook me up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hook me up with someone 하게 되면 누구누구하고 연결시켜줘, 소개시켜줘 이런 느낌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뭐라 그랬죠? 좋은 사람 있으면이에요. 그래서 there, if there. 자, there 다음에 비동사 오죠. 그래서 is 그 다음에 a good person. 혹은 뭐 nice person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한번 해볼게요. Hook me up if there is a good person. 한 번 더. Hook me up if there is a good person. 한 번 더. Hook me up if there is a good person. 자, 요거 살려서요. 여러분들 여행지에 갔을 때 좋은 장소 소개받을 수 있고 맛집 소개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연습을 좀 응용해서 할 거예요. 그래서 자, 좋은 캠핑 장소 있으면 소개시켜 주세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네, if you know. 자, 그 다음에 어떤 좋은 그 캠핑 사이트죠. 그래서 a good camping site 쓰셔도 되고요. Good camping site. 캠핑 사이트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뭐 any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Do you know any 이런 느낌이요. 그래서 any 쓰셔도 되고 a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a로 한번 가볼게요. 자, 좋은 캠핑 장소 아시면은요, 소개시켜 주세요. 역시 명령문이기 때문에 패턴 없이요. 예, 뭐죠? 네, recommend 쓸게요. Recommend고요. 그 다음에 하나 소개시켜 주세요. 그래서 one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끝에 to me 붙이셔도 되고 안 붙이셔도 되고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To me 안 붙이고요. 하나 소개시켜 주게 한번 해볼게요. If you know a good camping site, recommend one. 한 번 더. If you know a good camping site, recommend one. 한 번 더. If you know a good camping site, recommend one. 네, 자, 이어서 다른 문장 연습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사람이 있으면 소개시켜 주어를 실제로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하실 수 있는 추천받는 상황으로 제가 연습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명령문이 아닌 의문문이 굉장히 추천받을 때 좋은 아주 간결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의문문으로 제가 응용해 볼게요. 그래서 의문문으로는 can을요. 그래서 can you, 이게 정말 좋은 문장입니다. Can you요. 그래서 can you 좀 좋은 장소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 좋은 식당 추천해 주시겠어요? 이런 현지에서 여러분들 정말 많이 쓸 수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명령문에서 의문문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다른 문장으로. 자, 그래서 이번에는요, 좋은 식당 좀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이 느낌입니다. 그래서 can you, 예, go는 뭐죠? recommend, 추천하다, recommend고요. 예, 그 다음에 좋은 식당이죠. 그래서 some good restaurants. 이렇게 해볼게요. 너무 간단하죠? 하지만 정말 좋은 문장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some good restaurants라고 묻는 이유는, 저는 좀 어디 현지에 갔을 때 이렇게 묻는 이유는 한 두세 개 좀 추천해 주시면 그 중에 제가 골라가고 싶더라고요. 아니면은 뭐 can you recommend a good restaurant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좋은 식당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 해보겠습니다. Can you recommend good some restaurants? 한 번 더. Can you recommend some good restaurants? 한 번 더. Can you recommend good some restaurants? 좋습니다. 자, 이어서요. 좀 주변에 좀 가볼 만한데 좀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주변에 좀 가볼 만한 곳 좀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이렇게요. 네. 자, 그러면 can you, 예, 그대로 자, 정말 예, 추천받을 때 좋은 문장이고요. 그 다음에 recommend 그대로 쓸게요. recommend. 자, 근데 이번에는 이제 먹었으니까 어디 좀 가볼 만한 곳이에요. 그래서 a place고요. A good place. 예. place.
Good place 하셔도 되고 a good place 하셔도 되고, 근데 가볼 만한 곳이잖아요. 그래서 to see 쓰셔도 되고요. To go 써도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둘러볼 것이기 때문에 to see around입니다. 좀 돌아볼 곳 있을까요? 좀 가볼 곳 있을까요? 그래서 see 대신에 go 쓰셔도 되고 저는 see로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좀 주변에 가볼 만한 곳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 예, 명령문, 의문문이죠. 자, 해보겠습니다. Can you recommend a good place? A good place? 혹은 그냥 place to see around? 한 번 더. Can you recommend a good place to see around? 한 번 더. Can you recommend a good place to see around? 예, 좋습니다. 자, 요 느낌 그대로 살려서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더 해볼 텐데, 요번엔 이제 볼만한 영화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영화 추천받으실 때 많죠? 예, 똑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can you고요. 자, 그 다음에 recommend입니다. 자, 여러분들 영화 한번 추천받아 보시죠. 자, 그러면 뭐죠? 영화요? 예, a movie죠. 근데 어떤 영화냐면요. 볼만한 영화에서 to watch예요. 좀 볼만한 영화 좀 소개시켜 주시겠어요? 이런 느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볼만한 영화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 Can you recommend a movie to watch? 한 번 더. Can you recommend a movie to watch? 한 번 더. Can you recommend a movie watch?